목욕을 해요.
맞아요.
그래요.
추피야, 목욕할 시간이다. 엄마가 추피를 불렀어요. 그런데 추피는 지금 장난감을 가지고 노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 지금은 싫어요. 좀 더 놀고 싶단 말이에요. 오늘은 우리 추피가 좋아하는 거품 목욕을 할 건데 그래도 안 할 거야? 음, 거품 목욕? 좋아요. 할래요.
여기.
쑥 티셔츠를 벗고 바지도 쓱 벗으면 짜잔, 나 혼자 다 벗었다. 엄마 이제 혼자서도 잘하죠? 추피야, 괜찮아. 물이 너무 뜨겁지 않니? 네, 하나도 안 뜨거워요. 거품이 하나 가득하니 너무 재밌어요. 엄마, 목욕 장난감 주세요. 그런데 엄마, 오늘은 머리 안 감을래요. 그래, 추피야. 그래도 얼굴이랑 몸은 깨끗이 닦아야 해. 엄마, 추피 손에 거품 좀 올려주세요. 추피랑 거품놀이 해요. 그럴까? 엄마 손도 아주 깨끗해지겠는걸? 추피는 욕조에서 아주 재밌게 놀았어요. 조심해, 큰 파도야. 아, 내 배가 가라앉는다. 구해주세요. 오? 추피 배가 어디로 갔지? 추피는 배를 찾아 욕조 속을 헤맸어요. 배를 빨리 구해야 해. 풍덩풍덩 물이 사방으로 마구 튀었어요. 추피야, 이제 그만하고 나올까? 벌써요? 좀 더 하고 싶은데. 엄마가, 엄마가 몸에 묻은 거품을 닦아줄게. 엄마, 물이 너무 차가워요. 추피 이제 나갈래요. 우리 추피 아주 깨끗해지겠는걸? 이제 따뜻한 가운 입자. 엄마, 추피한테 좋은 냄새가 나요. 그래, 정말 좋은 냄새가 나는구나. 추피는 목욕하는 게 좋아요. 내일도 할래요. 끝.